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의 사도 바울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께서 거하시는 산 성전이 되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전은 모두 다 개인 성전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연합되어진 한 성전을 이루어야 할 것을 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보시는 성전은 구원을 받은 성도들의 산 리빙 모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Living church, 살아있는 바로 교회, 그것이 바로 주님이 함께하는 성전입니다. 이는 개개인의 성전이 집합되어 하나님의 거하시는 바로 거대하고 거룩한 성전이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야 할 것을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은 말씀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 앞에 산돌, 리빙 스톤임을 분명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몸으로 지어진 성전이기 때문에 몸으로 모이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서로 돌아보고 사랑하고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를 힘써야 된다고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교회는 성도들이 말씀과 친교와 교육과 봉사를 나누는 사랑의 공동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초대교회 같은 경우는 가정에서 모였습니다. 성전을 건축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성도의 집을 찾아 들어가서 그 집을 교회로 삼았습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로부터 이천 년 교회사에서 기독교의 생명을 존속시킨 것은 성전에서 모이는 화려한 교회가 아니라 가정에서 모이는 작은 교회였음을 간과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가정에서 모이는 작은 교회인 구역 예배가 아, 가장 어떻게 보면 성경적이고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공산 국가 속에서 성전이 모이는 교회는 사실 찾아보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 북한에서도 가정에서 모이는 작은 교회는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지하교회라고도 합니다. 주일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런 측면에서 보면 구역 예배고 가정 예배입니다. 구역 예배만 빠짐없이 참석하고 예배를 드려도 구원받는 신앙생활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교회는 앞으로 이 가정예배, 구역예배, 아니 성도 한 사람이 가정에서 꼭 예배할 수 있는 교회로 거듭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에서부터 예배로 무장하고 그곳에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곳에서 성경 공부도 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기서부터 초대교회의 사랑의 열기가 차고 넘쳤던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드려지는 헌금은 어려운 이웃들을 주 앞으로 불러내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돕고 선교하는 데 쓰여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들은 가정에서부터 말씀을 배우고 또 친교할 수 있는 성도들의 집으로 성전으로 건축.